냠냠 쭈쭈.
오류동역 2번 출구 앞입니다. 미소약국을 지나서 오늘 제가 갈 곳은 바로 골목식당에 소개되었던 통닭집인데요. 오류동 골목에 소개된 옛날 통닭집은 보이스피싱의 상처를 딛고 가게를 운영 중이셨는데요. 하지만 기름내로 가득한 실내와 부족한 맛 등 백 대표님께 지적을 당하기도 했는데 지금은 어떨까요? 옛날 통닭집은 2시 오픈인데 전 3시쯤 찾아갔습니다. 가게 앞은 이미 줄들이 이어져 있었고 닭을 받기까지 1시간 20분 정도 기다렸는데 들어가서도 한참 후에 주문을 받는 등 응대에 대한 미숙한 부분은 아쉬웠습니다. 메뉴는 옛날 통닭과 닭똥집 튀김, 닭껍질 튀김인데요. 포장 시엔 2,000원 할인되니 착한 가격 같습니다. 소스들과 치킨무는 추가 구매할 수 있었고요. 전 닭 한 마리와 두 가지 소스를 포장했습니다. 포장해서 가져왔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매장에서도 먹었었는데요. 그땐 4등분 되어 있었고 포장 시엔 이렇게 통으로 들어있습니다. 닭은 6, 7호 정도 돼 보이고 성인 한 명이 먹기엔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500원씩 구매한 치즈 머스타드 소스와 겨자 소스, 이건 필수 같아요. 치즈 소스는 달콤해서 좋았고요. 겨자는 닭 특유의 느끼함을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닭은 겉보기에는 잘 튀겨져 보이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안쪽이 꽤 촉촉해 보여요. 보이는 대로 겉바 속촉. 일반적인 옛날 통닭의 속살보다는 확실히 부드러운 식감이었고요. 치즈 머스타드 소스에도 먹어봤는데요. 달콤하고 좋은데 약간 느끼할 수 있어요. 가끔 닭냄새 나는 곳도 있는데 잡내는 전혀 없었고 매장보단 덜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적당히 바삭했습니다. 특히 이 겨자 소스는 정말 추천하는데요. 톡 쏘는 겨자 맛이 느끼함을 잘 잡아줍니다.
전형적인 겉바속촉의 느낌으로 속이 잘 익으면서도 촉촉해 보이죠? 손님들과 이야기해보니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튀겨져 더 단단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맛은 있었지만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는데요. 대기 중인 손님들에게 매장 상황을 알리지 않아서 손님들은 얼마나 기다릴지, 언제 주문을 받는 건지 주문을 잊으시거나 우왕좌왕 하시는 모습도 있었고, 오픈 주방 바로 앞 손님도 주문을 받지 않아 멍하게 계시는 등 응대 부분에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방송의 영향으로 늘어난 손님에 힘드시겠지만 이런 점들 보완하셔서 맛있는 통닭집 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